저희가 해양 교육이라고 하면 해양 환경 교육을 먼저 생각하는 점이 있어요. 저희 지구의 70%가 바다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은근히 해양에 대해서 아는 것들이 별로 없거든요. 육지 교육이라는 말을 따로 쓰지는 않지만 대륙에 관련된 교육을 하면 아주 다양한 것들을 수업하잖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해양에 대해서는 해양 환경 교육에만 너무 치우친 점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해양 교육으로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라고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해양 생태 감수성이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되었거든요. 해양에 대한 경이로움, 아름다움을 먼저 알려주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한 아름다움과 경이로움을 알고 있어야 자연스럽게 해양을 보호하자는 태도로 나아가는 거, 이게 생태 감수성 교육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창체에 있는 17차시를 이제 나름대로 재구성하고 해수부에서 나온 해양교육 로드맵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대영역, 중영역을 학교 학년군별 수준에 맞게 선생님들과 함께 재구성을 해서 교육 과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각 학년군별로 학기별로 프로젝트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좀 자연스럽게 시작해볼까요? <laughs> 표정이 안 자연스러워.
제가 카메라 울렁증이 심해가지고 확실히 애들이 수업 주제에 대해서 더 애정을 갖게 된다고 느꼈어요.
떨리세요?
예를 들자면 이어도에 관한 수업은 매년 해왔었는데 이전에는 이어도에 관한 질문을 하면 이어도에는 물고기가 많이 살고 아름다워요 좀 거시적으로 대답을 했다면 지금은 이어도가 왜 중요한지, 왜 우리의 영토여야만 하는지, 그 증거로는 어떤 증거를 들 수 있는지 이렇게 자세하게 답을 하고 또 대답하는 태도에서도 이어도에 대한 애정이나 사랑이 물씬 드러나더라고요.
해양 교육을 계속 한다면 어떤 방향으로 이어나가고 싶으세요?
솔직히 저는 애들이 한 주제에 대해 탐구하면서 애정을 갖는 모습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한 주제에 대해서 애들이 애정을 가질 만큼 집중해서 탐구를 하는 수업을 하면서 해양교육을 이어나갈 것 같아요.
오션뷰 프로그램 중에 이런 걸 좀 추천한다 하는 게 있다면?
저는 프로젝트 수업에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이어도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어도의 위치, 좌표, 중요성, 땅인지 암초인지 같은 것들을 좀 더 자세하게 알게 되었어요.
오션뷰 박람회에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
퀴즈요.
퀴즈요!
네. 빨리 딱 <laughs> 함께 끝날 수 있도록 한번. 안녕하세요. 네, 올해 3학년 담임을 맡고 있는 박종찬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한두 번의 수업을 했을 때는 이게 정말로 효과가 있는지 크게 와닿은 건 없었는데, 어느 날 해양 관련해서 프로그램을 신청한 적이 있어요. 다른 선생님께서 오셔서 수업을 하시는 거였는데, 그때 그 선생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바다에 관련된 질문을 던졌을 때 애들이 생각보다 너무 잘 알고 어떻게 이렇게 잘 아냐 이렇게 놀라셨었어요. 아, 정말 애들이 그 사이에 바다에 대해서 정말 많이 알고 바다에 대해 굉장히 많이 가까워졌구나라는 걸 많이 실감했던 것 같아요.
어떤 게 제일 어려우셨을까요?
저도 이제 바다에 대해서 생각보다 잘 모르고 있기도 했고, 어디서부터 바다에 대해서 가르치면 좋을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됐었어요. 그래도 이제 담당 선생님과 동료 선생님께서 많은 아이디어와 도움을 주시고 또 자료도 공유해주고 하시면서 점점 이제 바다에 대해서 어떻게 수업을 해나가면 좋을지 그런 그림을 그려나갔던 것 같아요.
잘했어요. 오션뷰 수업이나 활동을 처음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이 활동을 하면 재밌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바다에 대해서 예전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수업을 하고 난 다음에는 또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제가 옛날에는 바다에 관심도 많았고 많은 생각도 가지고 있었고 지금 활동을 하니까 재밌고 뭔가 업그레이드 돼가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오션뷰 수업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뭐였어요?
2학년 때 마을 탐방을 친구들과 함께 갔는데 이름도 알아보고 했는데 마지막에 친구들과 함께 위미 앞바다에 가가지고 단체 사진을 찍어서 좋았어요.
앞으로 바다에 대해 배우거나 활동해보고 싶은 게 있을까요?
플로깅을 하고 그 플로깅을 한 쓰레기로 분리수거를 해보고 싶어요. 플로깅을 하면 우리의 몸도 건강해지고 환경도 지킬 수 있으니까요.
저희 1, 2학년은 해양 프로젝트 수업으로 바닷속 친구들 이야기라고 해서 여러 가지 바다 동물들을 찾아보고 직접 바닷속 세상을 꾸미는 그런 활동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모르는 물고기의 이름을 먼저 와서 말해주기도 하고요. 바다를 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스스로 찾아서 실천하는 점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과의 또는 관계에서 달라진 점이 있다면?
저희 학교는 근처에 위미항이 있어서 학생들의 평소 생활과도 바다가 되게 밀접해 있는데요. 부모님께서 바다와 관련된 직업을 갖고 계시기도 하고 주말마다 가족과 함께 바다로 나가는 학생들이 많아서 학생들이 직접 자기의 생활과 바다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알 수 있도록 바다 관련된 직업이나 제주 바다에서 볼 수 있는 물고기들을 수업에서 많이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학생들의 참여도도 굉장히 올라갔고요. 바다와 관련된 자신의 사적인 이야기도 먼저 와서 해주면서 수업 방식이나 학생들과의 관계 모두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유준이 2학년에서 오션뷰 프로그램에서 뭐 배웠어요?
바다 생물 클레이로 만드는 거랑 시 쓰는 거랑 그림 그리는 거랑 책 읽는 거 배웠어요.
그런 거 배우면서 뭘 알 수 있었어요?
어디에서 사는지랑 생김새랑 뭘 먹는지랑 서로 친한 동물들을 배웠어요.
형아, 평소에 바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
아빠가 어부여가지고 바다를 보면 설레고 신났어요.
했던 수업 중에 가장 설레고 재미있었던 수업 뭐였어?
해양 안전 수업이 VR로 기절하는 거하고 안 기절하는 걸로 무서웠어요.
너 VR로 기절했어? <laughs> 앞으로도 또 배울 수 있다면 뭘 배우고 싶어? 어떻게 배우고 싶어?
바다 생물의 먹이를 배워보고 싶어요. 영상이나 직접 보거나 아니면 책으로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 <laughs> 잘했어.
다른 거 맞아요?
잘한 거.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고윤재 엄마입니다. 저희가 안 그래도 집 앞에 바닷가가 있어요. 그래서 올레꾼들을 걷는 올레꾼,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올레길을 걷는 올레꾼들 그리고 관광객들이 아주 많이 와서 바다를 보러 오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학교에서 진행한 플로깅 활동이 있어가지고 아이와 함께 참여하면서 저희 윤재랑 같이 쓰레기를 주웠는데 우리 윤재가 이거 누가 버렸지? 바다에 사는 물고기도 그리고 지구도 아프겠다고 이야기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그 모습이 너무 마음이 좀 뭉클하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아이도 작은 쓰레기 하나 그냥 지나치지 않게 되었고 우리 가족 모두 자연을 더 소중하게 여기게 되었어요. 자연을 지키는 일이 아이의 인성과 또 환경의 감수성에도 큰 영향을 준다는 걸 직접 느끼게 되었고요. 앞으로도 우리 윤재와 함께 우리가 사는 동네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곳의 아름다운 바다를 지켜나가고 싶어요.
바다를 바라보는 생각이 달라졌다면?
바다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다기보다는 바다에 대한 지식이 조금 더 쌓인 것 같은데 그중에서도 심해 관련된 지식이 조금 더 쌓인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에게 추천한다면?
전교학생의 친구들이 여는 바다 문구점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월요일 날이랑 금요일 날마다 여는데 친구들이 왔을 때 행복해 보이는 것도 뭔가 뿌듯하고 학교 오는 이유가 생긴 것 같아서 저도 덩달아 약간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